자, 요한복음 15장 시작하면서 주의 말씀, 하나님의 그 깊은 심정을 알아들여라.
심정.
요한복음 15장 시작할게요. 제목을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1절 나는 예수님이죠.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2절 무릇 내게, 나 예수님이죠. 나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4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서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여기까지만 일단 해볼게요. 1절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자, 나가 지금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무엇으로 비유했어요? 지금 비유? 포도나무. 포도나무로 비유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내 아버지는 농부다. 예수님 아버지는 누구예요? 요셉이에요? 목수 요셉이 아니라 <laughs> 그렇죠.
하나님.
하나님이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농부예요. 하나님이 지구촌이 하나님의 농장이에요. 그 중에 예수님이 포도나무예요. 포도나무예요. 그럼 우리들은 뭐예요? 가지예요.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우리는 예수님한테 붙어있는 가지예요. 가지. 네. 자, 2절. 2절. 무릇 내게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자, 이게 <laughs> 해드릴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저 좀 봐봐요, 여러분. 저 좀 봐봐요. 저 좀 보세요. 예수님은 참, 자, 봐봐요. 성경은 애시당초 비유로 되어 있어요. 비유. 근데 사람을 뭐 많은 것들로 비유해요. 사람을 뭐 개, 돼지, 뭐 구름, 태양, 해, 달, 별 많은데 사람을 그 중에 또 나무라고 비유해요. 그 중에서 예수님은 특별히 포도나무, 그러니까 가시나무 이런 나무가 아니라 찔레나무 이런 게 아니라 예수님은 무슨 나무? 포도나무. 또 예수님은 어떤 나무냐면 비유할 때 참 감람나무. 예수님은 비유할 때 또 중요한 단어가 많이 있죠. 여러분. 생명나무. 생명나무. 이렇게 예수님은 아주 아주 특별한 나무로 비유를 많이 해요. 자, 여러분 잘 들어봐요. 잘 들어봐요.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포도나무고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그러면 나무에서부터 진액을 빨아들여서 가지마다 열매가 열리죠. 가지마다 열매가 열리죠. 그런데 문제는 가지가 나무에서 잘라지는 거예요. 가지가 잘라지면 이 가지는 버려지죠. 가지가 잘라지면 버려져요. 그리고 버려지면 이 잘라진 가지는 열매를 맺어요, 못 맺어요? 절대로 열매를 못 맺어요. 게다가 가지가 잘라져서 버려지면 이거는 길가에 버려져서 말라요. 말라. 말라 빠진 가지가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주워다가 땔감으로 써요. 불에 태워버려요. 자, 이 모든 것이 여러분 지금 영적으로 들으시면 돼요. 영적으로. 자, 봐봐요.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다. 자, 여기서 예수님이 내가 너희 안에 너가 내 안에 거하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까 했던 예수님과 우리들이 일체가 돼야 돼요. 항상 이게 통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의 정신사상이 내 안에 그대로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진리, 예수님의 심정, 예수님의 말씀, 그게 내 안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생각하는 거랑 내가 생각하는 게 같아야 돼요. 그래야 나라고 하는 가지가 예수님한테 붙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거꾸로, 자, 봐봐요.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심정과 내 마음이 안 맞아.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진리랑 내가 가진 생각이랑은 달라. 안 맞아. 그러면 나는 예수님한테 잘라진 가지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잘라진 가지가 되죠. 그럼 어떻게 된다? 버려진다.
자, 여러분, 자, 중요한 얘기 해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거. 자, 하나님하고 나하고 이렇게 일체가 돼야 되잖아요. 동행해야 되잖아요. 그럼 마음, 정신, 생각, 진리, 행동이 일체가 돼야 되잖아요. 자, 그 중에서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 같이 보면 돼요. 메시아니까. 자, 그러면 하나님하고 나하고 이렇게 통하는 제일 연결고리가 뭘까요? 내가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 마음이 내 안에 들어와요? 아니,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마음이 내 안에 들어올까요? 하나님의 정신과 말씀이에요.
말씀이.
말씀, 여러분. 말씀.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예수님 포도나무랑 나라는 가지가 붙어있다라는 거는 예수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야 돼요.
아멘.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말씀을 잊어버리면 다 끝장이에요. 자, 제일 중요한 얘기 해드릴게요. 너무 충격적인 얘기를 해드릴게요. <laughs> 제가 너무 쇼킹한 말씀. 자, 봐봐요. 창세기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한테 첫 번째 명령이 있었죠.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마라.
네.
마라. 이게 말씀이었어요. 따먹지 마라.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랑 아담이 일체되는 거는 뭐다? 따먹지 마라. 그 말씀을 순종하면 돼요.
네.
지키면 돼요. 하나님이 원하는 거를 사람이 행하면 하나님하고 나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가지가. 그런데 이거 잘 들어요. 중요한 얘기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동산 중앙에 있는 열매를 따먹지 마라 그랬는데, 마라, 따먹지 마라 그랬는데 아담이 그걸 따먹었잖아요. 따먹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무랑, 그러니까 메시아 나무랑 나랑 가지가 끊어지는 거예요.
음.
끊어진다고요. 그러면 아까 요한복음 15장에서 뭐라 그랬냐면 가지가 끊어지면 어떻게 된다? 길거리에 버려진다. 그리고 가지가 말라빠진다. 가지가 이제 땔감으로 불에 던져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하고 나하고 불순종, 말씀을 지키지 않아서 끊어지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된다? 거기가 지옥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탕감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고 나하고 내가 불순종한다, 끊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때부터 탕감이 시작이에요. 형벌이 시작이에요. 지옥 고통이 시작인 거예요. 아까 예수님이 분명히 불에 던져져서 땔감으로 태워진다 그랬잖아요. 요한복음 15장 하고 있어요. 저 지금 딴 데 하는 게 아닙니다.
네네.
요한복음 15장에
네네.
15장 6절이에요. 사람이, 요한복음 15장 6절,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서 말라 빠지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나하고 끊어진다라는 거는 메시아의 말씀을 내가 불순종하는 거예요.
안 듣는?
그러면 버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게 탕감이 한번 시작되잖아요. 지옥에 한번 들어가잖아요. 그게 어떻게 했다? 구약은 4000년 동안 종이 돼버려요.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얘기 드릴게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지켜서 메시아한테 딱 붙어 있으면 나는 주인이 되고 하나님의 모든 능력과 권세를 받아요. 이렇게 하나님의 진액, 엑기스를 그대로 받아서 내가 열매를 맺어요. 하나님하고 붙어 있으면, 메시아하고 붙어 있으면 하나님의 능력, 권세, 모든 사랑, 충성, 뭐 아무튼 열매 각종, 성령의 열매, 자비, 무슨 지식과 지혜의 열매, 경제의 열매, 성격의 열매, 잘생긴 열매, 이런 열매를 다 맺어요. 하나님하고 딱 붙어 있으면. 근데 하나님 말씀을 안 지킨 거야. 메시아 말씀을 불순종한 거야. 그럼 딱 끊어지죠. 그럼 그때부터 지옥 고통이 시작되는 거야. 불에 던져진다고 그랬죠. 땔감이 된다 그랬죠. 땔감. 그래가지고 원래는 하나님께 붙어서 최고의 멋진 인생이 될 수 있었는데 버려져서 뭐가 된다? 종이 된다. 종. 지옥 고통이 시작이 된다. 자, 그러면 내가 봐봐요, 여러분. 이거 만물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알아들으려면. 자, 봐봐요. 여기 나무, 포도나무가 있어요. 근데 이 가지가 완전히 뚝 부러진 거예요. 뚝 부러졌어요. 뭐 톱질을 했든지 아니면 누가 분질렀든지 뚝 부러져서 가지가 딱 부러져서 끊어졌어요. 그러면 이 가지를 다시 붙일 수 있어요? 못 붙이죠.
있겠죠?
못 붙여요. 이게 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해요.
못 붙여?
부러진 <laughs> 상태, 그러니까 부러지자마자 즉시 갖다 붙이면, 즉시 갖다 붙여서 뭐 어떻게 잘 해주면 그 진액이 흐를 수도 있어요. 그렇게도 살리기도 해요. 부러진 가지를 붙이기도 해요. 근데 부러졌는데 이게 버려져 갖고 한동안 시간이 흘러서 말라버리면 이 부러진 가지를 갖다가 다시 붙이면 붙을까요? 이게 안 붙어요. 그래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메시아한테 잘 붙어 있어야 돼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부러지면 안 된다고요. 부러지면 어떻게 된다? 부러지면 이제 심각해지는 거예요.
어렵죠.
버려져서 말라 빠져서 땔감이 되는 거예요. 땔감이. 굉장히 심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요한복음 15장이 엄청난 말씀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나에게 딱 붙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때 당시에 이게 예수님이 나는 메시아다라는 거를 선포한 말씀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나한테 붙어 있지 않으면 너희에게 영생의 길이 없다. 내 안에 붙어 있어야만 각종 열매를 맺는다라는 엄청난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메시아 예수님한테서 가지가 부러지면 그건 지옥이다라는 말씀을 지금 비유로 하고 계시는 거였어요. 불에 던져진다 그랬죠? 굉장히 심각한 말씀이었어요.
네.
자, 그리고 15장 3절에도 보면